여기는 대팍입니다. <laughs> 추석이라서 옷 사러 가자 그러니까 아이들이 옷 대신에 축구 보러 가자입니다. 광주에. 아, 광주까지 너무 멀어서 도저히 운전은 안 된다 그러니까 원정 버스 있다고 버스 타고 가자 그래서 지금 대팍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광팬들을 어떻게 할까요? 비 오는 추석 연휴에 이렇게 광주까지 가는데 대구 선수들 꼭 꼭 꼭 이겨야 됩니다. 파이팅! 뭐 과자도 바다 과자야?
네.
파란 컨셉?
네.
8시 반에 출발했는데 휴게소에서 좀 쉬고 지금 12시 10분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. 광주 월드컵 경기장이랑 롯데마트가 같이 붙어 있어서 안에 들어와서 순찰 한 바퀴 돌고 이제 경기장 구경하러 갑니다. 야, 티켓의 감독님 얼굴이야. 경기장 들어왔습니다. 선수들이 몸 풀고 있네요. 오늘 원정은 1,700명 정도 된다 그러고요. 블로그 보니까 김천구장보다 시야가 안 좋다 그러던데 시야는 김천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. 생각처럼 그렇게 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스코어 맞추기 몇 대 몇?
3대2.
3대 2.
3대1.
3대 1.
승!
2대 0 대구 승! 다들 찾는 거예요? 와우! 찍었다, 찍었다! 들어간다. 우와. 김경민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였는데 골키퍼 반칙으로 다시 찹니다. 그렇지! 와우! 예. 우와! 전반전 2대 0! 골 넣자마자 라마스 파울로 PK. 아, 2대 1입니다.
재현씨, 전반전 평가해 주세요.
네? 먹던 맛.
아, 먹던 맛. 잘하고 있다가 한 골 먹으면 정신 못 차리는 거.
정신 못 차리기.
후반전에는 잘할 수 있기를 응원해보자고. 그래도 2대1로 이기고 있다.
아, 못 찍었어.
후반 시작하자마자 한태희 골키퍼 파울로 PK 줬습니다. 쉽게 가는 법이 없다. 대구는. 막아주세요. 아, 2대2 동점입니다. 광주의 진시우 선수 경고 누적으로 퇴장됐습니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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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시간 없다, 시간 없다. 와! 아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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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On-field 리뷰 결과 광주 5번 선수의 핸드볼 반칙으로.
우와! 우와! 와! 와! 야, 시간다. 와, 큰일 날 뻔했어. 우와! <laughs> 이겼다! 광주 선수도 고생했습니다. 아, 그래도 항상 가까이 와서 인사해주는 선수들 정말 멋있습니다. 대구의 왕이 걸어옵니다. 와.
최고의 추석 선물입니다. 추석맞이 새 옷 대신에 보러 온 광주 원정. PK가 4골씩이나 나오면서 아주 불튀기는 경기를 했고 경기 결과 3대2로 대구 승. 우리는 잔류의 불씨를 또 살리고 있습니다. 스코어 맞춘 재현 씨, 뭐 받고 싶은 선물 있습니까?
오늘 고기 구워 먹으러 가요.
어제도 고기 드셨는데요.
어제는 구워져 나오는 거고 오늘은 우리가 구워서 먹는 걸로.
네가 구우세요.
네. 사주시기만.
작년에 이겼단 말이야. 한 번도 이러겠냐고 설마.